혹은 뭐 컨카 같은 거, 메두사 같은 거 이럴 때 쓰면 딱 좋지. 이어 너무 빨리 잡은 거 아닌가요? 그렇긴 해요. 맞는데 그냥 잡았어요. 어차피 <laughs> 연승은 안 될 것 같거든. 딴 거 넣기도 애매하고. 아무튼 여러분들 종합소득세 신고하는 기간이니까 열심히들 하시고요. 저도 이거 해야 되고요. 혹시나 장려금 나오는 사람 있으면 잘 타보도록 합시다. 아, 대질이다.
한바
아직은 누울 때가 아니.
날 피하고 싶어?
좋아, 연패 가자.
어머, 부끄러운 거야?
연패 가도 되겠다. 대질 나왔으니 연패를 꾸준히 타보도록 합시다. 좀 맞아도 돼 이제. 저는 알바만 했는데도 생각보다 많이 준다고 써져 있네요. 저도 처음에 이거 받고 어 이거 뭐야 하면서 좀 찾아봤거든? 찾아봤는데 전보다 많이 준다고. 이번에 이 지원 대상도 확대되고 금액도 좀 늘어나고 해서 전보다 많이 준대요. 이 안내문 받아본 거 처음이야. 이 종합소득세 신고는 몇 번 해봤는데 종종 이제 연마다 하죠, 연마다. 근데 근로장려금 준다는 건 처음이야. 이번에 확대돼서 이제 대상이 된 것 같아요. 뭘 사야 되냐 이거. 딱히 사고 싶은 애가 없는데. 이자나 받을까? 이자나 받도록 합시다. 네, 카나 팔고 이자 받아야지. 그게 맞지. <laughs> 대질 연패인데 이자라도 받아야지. 돈도 없으면 미래가 없지. 그리고 대질을 약간 너프됐어요. 대질이 전에는 이 데미지 감소량이 좀 컸는데 그게 반, 반 올림인가 반 내림인가 그게 반대로 바뀌었대요. 전보다 조금 더 맞을 수 있어요, 대질 해도.
Eyes up and shields front! 파도가 멈추는 걸 본 적 있는가?
전에는 반 내림이었나? 반 올림이었나 해가지고 감소량이 좀 컸는데.
아조씨 전 자러 갈게요. 앞으로도 저녁 방송 많이 해주세요.
아유, 새로운 흐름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펴펴 후원 감사드리고요. 좋은 밤 되시고요. 꿀잠 주무시고요. 감사합니다. 후원 주신 걸로 맛있는 거 잘 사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Darkness falls across the land.
어세각인가? 어세가 야금야금 나와준다.
가려진 자매가 날 이리로 보낸다.
야금야금 나와주거든요. 훌륭한 어세각인 것 같기도 해요. 마르스는 계속 들고 가야지. 그러니까 마르스가 이제 신덱에서 핵심 유닛이긴 한데 신덱이 아니어도 탱커용으로는 굉장히 쓸만하거든요. 지금도 나무 안 나오잖아. 나무. 나무 없는 거 생각하면은 그냥 일단 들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꼭 한 번만 더. 그렇지. 이기질 못한다.
이건 뭐? 얼음이여 오라.
사실 탱커를 다수를 넣을 수 있는 그런 덱이면은 뭐 나이트 우르르 들어가고 워리어 우르르 들어가면은 마르스가 별로 그렇게 필요하진 않은데, 주로 이제 메이지나 어세는 탱커가 소수잖아요. 그럴 때는 확실히 좋아. 신덱이 아니어도. 퍽, 퍽? 퍽을 사버리면 이자를 못 받, 못 받는데? 대절까지는 사도 퍽은 못 사는데? <laughs> 가쁜 신덱 사이즈가 살짝 나오긴 하는데 마르스 아직 일성이고
아직은 누울 때가 아닌걸.
삼, 오 팔아봐야 딱히 안 나오고 얘네는 잡아야 되는데. 아, 하나밖에 못 잡았어. 아, 테이블, 드로우레인저, 도끼전사, 야수지배자. 딱히 딱히 탐나진 않는다 아무도. 오히려 여기서 이제 퍽이랑 수정의 여인을 팔아가지고 이자나 봐야겠다. 아, 마르스는 한 마리 더 나오지. 마르스 이성 세워놓으면 그래도 좀 오래 버티는데. 마르스도 안 나오고 나무도 안 나오고 통 안 나와. 오십칠 퍼센트. 어씨, 오십칠 퍼센트. 피 너무 많이 빠진다. 예, 그나마 대질이 있어요.
Eyes up and shields front! God of War!
레이저는 잡아놓는 게 맞는데.
지금 모든 목숨에는 값이 매겨져 있지.
이기면은 수정의 여인을 팔고, 지면은 대질을 팔고. 연패 잘하고 있지? 연패 보너스 플러스 삼. 그냥 졌으면 좋겠다 계속. 지는데 좀 살살 졌으면 좋겠다. 팔 대.
파도가 멈추는 걸 본. Eyes up and shields front!
아, 이 호를 너무 오래 잡고 있는데? <laughs> 이제 이 호를 좀 치울 때가 됐는데?
내 매력을 거부하지 못할걸?
이거 약간 신덱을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 아, 안돼, 아직 멀었어. 신덱 가기에는 <laughs> 너무 안 좋아.
사머세가 한 명 있네요. 암살기사 사머세. 컨카, 리나. 컨카 한 마리 지금 들어가도 대세에 영향이 없는데? 도와줄, 도와줄 수가 없는데? 이천이백 원 이모티콘이면 너도 돼지단! 돼지단은 어디서 놉니까? 돼지단 놀이터가 있어? 돼지단 귀엽긴 하다, 돼지. 버텨. 버텨서 렙업하고. 아, 정령왕. 정령왕 내에서 노는 돼지단이야? 잠깐, 이 사람 좀 약한, 약한 느낌인데? 아니지? 우리보단 세지? 잠깐만. 어, 우리보단 센데? 어, 살살, 살살 맞았어. 좋아. 살살 맞았어. 아오 타임. 근데 어떻게 나무가 하나도 안 보이지? 나무 미리 좀 모아놔야 되는데 하나도 안 보여가지고 나무를 모을 수가 없네. 어, 그러자마자 나무가 나왔고.
나무가 움직이는 건 쉬운 일이 아니지.
아, 이거 근데 도박인데? 이 호 도박인데 이거? 아씨, 어떡하지? 마르스도 사야 되는데.
Eyes up and shields front!
<laughs> 지금 이 호하고 나무 들어가면 이거 요술이가 합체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안 되는데. 엘리멘탈 안 터지는 거 봐. 체력 반지. 긁어라 레이저 긁어라. 하나만 더. 아씨, 못 잡아. 요술이가 없잖아요. 요술이 합체를 못하잖아, 없어서. 뭐야, 자동조합에 꺼져있어.
Eyes up and shields front!
대질. 아니야, 대질 하나만 있어도 돼. 대질 하나만 있어도 된다니까 또 나왔어.
한바탕 놀아볼.
모든 목숨에는 값이 매겨져 있지.
지금 더 찾아야 되는데. 아, 대질만 나와, 미친.
내 매력을 거부하지 못할걸?
바원은 지금 더 사봐야 의미 없고. 이 초, 일 초, 빵!
성연속 처치.
살살 맞는다. 바원은 더 사봐야 의미가 없고. 아, 대질 또 나. 대질 너무 많이 나오는데?
아직은 누울 때가 아닌걸.
대질 뭐냐 이거.
아직은 누울 때가 아닌.
대질 삼성각이었다고?
좋았어.
대질 삼성각이었다고?
창을 더 갈고 닦았어. 좀
에반데.
서두르지는 않겠다.
어, 대질 좀 바뀌었는데? 생긴 게?
한바탕 한바탕 놀아볼까?
암살기사 하나만 주면 안 될까?
내 미모를 마주해라.
대질 또 나왔어. 미친, 대질 삼성각이었어. <laughs> 대질이 삼성각이었다고? 에반데.
남자 움직임 지도가 멈추는 걸 본 적이 있는 성연속 처치. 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잘한다.
대질의 얼굴을 보면 눈이 번쩍 뜨일걸.
대질 모양새 좀 바뀌었는데요.
내 매력을 거부하지 못할걸?
지금 필요한 것은 암살기사.
강한 자가 살아남는다.
아, 대질 진짜 계속 나온다. 암살기사.
맹독을 조심해라.
아, 렙업 더 해야 되나? 야옹님 어서와요. 안녕 안녕 어서와요. 이겨내라. 할 수 있다. 이겨내라. 이제 연패는 연패는 그만. 이겨내야 된다. 그리고 육호세로 가야 된다.
완벽한 승.
아까 삼호세 한 명 있었어요. 삼호세 한 명 있었는데 지금 삼 등.
난 빛을 타고 나아간다.
한바탕 놀아볼.
난 빛을 타고 나아간다.
암살기사 안 줍니까? 론도 나왔다.
아씨. <laughs> 모플링은 지금 더 사는 거 아닌데. 지금 중요한 게 이제 유령 자격인데 유령 자격이 좀 안 나와서 애매하네.
성형속 처치.
아, 완벽했어.
초록빛 숲으로 간
뭐야, 테키 나왔다고? 누가? 아이씨, 미친, 테키 나왔네. <laughs> 어, 일 등, 일 등 부유하게 팔 렙 찍고 테키 뽑았어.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이, 이 게임 가만 보면 자본주의 게임이야. 자본주의 게임이라서 부익부 빈익빈이 굉장히 심해요. 부유한 사람 계속 부유해. 가난한 사람 계속 가난하고. 안 만났으면 좋겠다. <laughs> 벌써 육고야 저기. 진짜. 정말 부익부 빈익빈이 너무 심한 게임이야 이거. 오늘 일 등 하다가 백 원 쓰고 특히 안 나온 판이 기억난다. 그렇다니깐요. 안 되는 놈 계속 안 돼. 고생만 하고.
완벽한 승리.
자본주의 게임 너무 무섭다. 일단 오십 골드 다시 모았는데 렙업을 생각하고 있어요. 렙업하고 암살기사가 나왔다. 암살기사가 나왔다고?
네 무덤도 찾지 못할 것이다.
이러면 유거세가 나오잖아. 어, 대질가 이제. 렙업을 그냥 눌러. 누르고 나와 하나.
한바탕 놀아볼까?
고통의 여왕이 이제 삼성각이 나온다. <laughs> 유거세가 되긴 했는데 일 등한테 걸렸어. 아 진짜. 죽을 수도. 죽진 않나? 아 일 등 걸렸어. 제기랄.
성형속 처치.
아씨 너무한 거 아니야? 개아픔. 십삼 대 막 죽겠다. 아씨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유자 하나, 바이퍼 하나? 아, 애매한데?
가려,
맹독을 조심해라.
가려진 자매가 날 이리로 눈이라도 깜빡였다가 내 모습을 가려진 자매가 날 한바탕 놀아볼까?
아, 못 나갔어.
나무가 움직이는 건 쉬운 일이 아니지.
키노페 삼성인데 못 나갔어. 살려줘라. 죽이지 마라. 근데 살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다. 살았다. 살았죠?
역사는 밤에 이루어지지.
예, 대졸 빼자마자 일 등 만나서 크게 치였지? 너무하다. 너무해. 이 아저씨 한 명 죽었으니까 지금 방금 아저씨 다시 만날 것 같은데? 지금 누구야? 지금 방금 만난 게? 민트초코. 민트초코 다시 만날 수도 있어요.
날 피하.
맹독을 조심. 날 서두르지는 않겠다.
지금 요술이하고 자연의 예언자만 있으면 세계수.
초록빛 숲으로 간다.
요술아! 요술아! 안 나와.
Eyes up and shields front!
그럭저럭 갖춰지긴 했는데 요술이가 하나 필요하다. 아이씨, 미친 일 등 또 만났어. 어이, 너무한 거 아니요? 죽었다 이거. 치즈 죽음이 보인다. 어, 일 등을 왜 또 만나?
사면석 처치.
어, 아직 살았네? 그래도 많이 잡았네. 어, 다행이다. 아직 살았어. 이제 요술이가 딱 <laughs> 나무 정가? 아이씨, 지금 론도도 있고 다 있는데 나무 정가는 좀.
Eyes up and shields front!
마르스 한 마리, 마르스 한 마리.
Eyes up and shields front!
가라!
God of War!
가로보어. 가로보어. 아니야, 요술이하고 자연의 예언자 다시 찾아야 돼. 가로보어가 해줄 것이야. 여기 지금 팔레 몰인했다 이거. 팔레 몰인한 아저씨인데 이거. 렙업 안하고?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가로보어가 오래 버텼어. 나무도 버텨준다. 역시 잘한다.
일 등 만나버렸죠?
완벽한
<laughs> 너무 아프죠?
내 매력을 거부.
론도 하나랑 자연의 예언자 하나면 삼성. 삼성이 더 나온다. 근데 지금 구렙이 아니라서 론도 삼성 지금 딱히 의미는 없는데. 사실 론도 삼성 이제 구렙 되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지금 크게 의미는 없어요. 그렇다고 팔아버릴 순 없지. <laughs> 곧 죽을 것 같지만 그래도 팔진 않는다. 마르스 삼성보다 론도 삼성이 낫지 않나요? 그게 이제 둘 다 있는 게 좋은 거지 뭐가 더 낫다는 좀 애매합니다. 극도석 이제 리롤해서 자연의 예언자 찾아서 세계수를 뽑고
가려진 자매가 날 이리로 보낸다.
자연의 예언자가 안 나오고 나무가, 나무가 또 나오고 극도석 피업 없는데 마나템도 없잖아. 일 등만 아니면 살 수 있어. 나머지는 잡을 수 있어. 정가목 정가목 써있는데. 그래 지금 팔레 모린 아저씨, 아 구렙인가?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지오피아 이길 수 있어. 우리 마르스가 버텨준다고. 우리 까로우어가 버텨주니까 이길 수 있어. 좋아.
역사는 밤에 이루어지지.
자연의 예언자가 딱 나오면서 나무가 딱 삼성이 되고, 아 나무만 나와. <laughs> 나무 하나 사.
나무가 움직이는 건 쉬운 일이 아니지.
자연의 예언자가 없어. 짜증나. 진짜 정가목이잖아 이거. 에반데. 일 등만 아니면 살 수 있어. 아 론도 팔까? 아, 론도 삼성까지 못 가겠는데. 그 전에 일 등 만나 죽을 각인데. 어 태블. 태블 무서웠지만 괜찮아 괜찮아. 이겨낼 수 있어. 좋아. 역시 마르스다. 나무는 녹아버렸지만 마르스는 살아있죠.
역사는 밤에 이루어지지.
자연의 예언자, 예언자. 아이씨 미친, 나무도 안 나와. 안 나와. <laughs> 세계에서 뽑고 싶은데 안 나와. 미치겠네. 슬슬 일 등을 만날 때가 돼가는 것 같은데. 일 등 아니야. 구렙 아저씨? 헌터? 안돼! 트롤 워로드가 너무 세다.
삼연속 처치.
트롤 워로드가 세다. 하지만 이겨냈다. 삼, 삼 등 잡았고. 일 등만 아니면 버틸만 하거든요. 일 등만 아니면.
삼연속 처치.
그래, 나무가 나오든가 자연의 예언자가 나오든가 나와야 돼 지금. 나무 나왔네. <laughs> 빌어먹을 이걸 이걸
나무가 움직이는 건 쉬운 일이 아니지.
이걸 나무를 <laughs>
서두르지는 서두르지는 않겠다.
젠장. 어쩔 수 없지. 여기서 reroll 한번 하면 자연의 예언자 나올걸? 안 할래. 속상할 것 같아. 안 할래. 렙업 해야 돼. 렙업해서 지금 론도 들어가야 돼. 돈 아껴야 돼. 안 돼! 일 등만 났다. 제기랄. 세계수요 화이팅. 세계수요 화이팅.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여기까지였습니다. 죽었습니다. 일 등한테 치였죠. 일 등 근데 너무 치사한 게요. 남들 육 렙, 칠 렙 이럴 때 혼자 팔 렙 찍어가지고 칠 렙이었나? 택기가 너무 빨리 나왔어, 기술단이. 이 사기야, 사기. 사기쳤어. 택기가 너무 빨리 나와가지고. 일 등이 사기쳐서 지금 이렇게 온 거거든요? 이러면 안 되는 거죠. 택기 템바, 공허석 두 개, 방패, 활력 강화석, 템바, 씨. 사기꾼. 아, 이걸 오 등을 하네. 사 등까지만 들어가도 괜찮을 텐데 오 등을 하네. 일 등 만나면 쥐어 터지거든요. 일 등 피하기 게임이었는데 결국에는 걸려가지고.
자, 여기는 트롤. 트롤 워로드가 근데 일성이네. 파도사냥꾼의 궁극구 좋다. 컨카템 없고. 이 고블린 한 마리는 삼고, 론두 이성, 나무, 핀드. 삼오록을 생각하고 있나? 삼오록 이미 나왔는데? 이오, 이오? 지금 아마 마음속 한구석에 트롤 워로드에 대한 원망이 가득 차 있을 것 같아. 트롤 워로드가 일성이잖아요. 이 마음 한구석에 이 원망이 가득 찰 것 같아요. 여기까지다. 애니그마 궁 진짜 제대로 맞은 느낌인데? 간다! 여기는 아직 안 간다. 여기 어세였네? 어세가 이 아저씨랑 저랑 둘이었거든요? 어세는 나, 별로 안 나쁘게 안 나왔어. 그럭저럭 나왔어. 근데 일 등이 너무 셌지. 이번 판 저 어세 뽑은 거 그렇게 나쁘진 않았는데 저 잘 뽑았거든요. 키노페도 잘 뽑았고 뭐 나머지 이성 다 뽑았고 암살기사 좀 아쉽긴 했지만 근데 요 아저씨랑 저랑 둘이 같고 육어세 같고 근데 일 등이 육고가 너무 빨리 나와가지고 저걸 찢어버릴 만한 템빨도 안 되고 만약에 공템이 잘 나왔으면 또 찢어버릴 수 있거든요. 육고가 무섭긴 하지만 그냥 데미지로 밀어버리면 된단 말이야. 근데 <laughs> 공템도 별로 시원찮고 그래가지고 못 잡았지. 육어세, 육엘프, 이엘리, 애니그마 때문에 이엘리지? 하지만 육고가 이 사기꾼이 너무 세다. 빵빵 터진다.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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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일 퍼 얼방. 그래, 어세가 틀린 건 아니었어. 이 등까지 왔죠. 어세가 틀린 건 아니었어. 왜 아무도 메이지